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1년 7월 27일 화요일 쥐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더위도 지긋지긋하고 코로나도 지긋지긋하네요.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의 운세 출발합니다. 첫 번째 7월 27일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사관 들어오네요. 사관이라는 것은 내 마음이 정처 없이 떠도는 것이 사관이에요. 그래서 배나 바랑을 짊어지고 사카를 쓰고 산으로 간다는 어디요? 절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심란해서 산으로 들어가 충이나 될까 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산란하고 자신의 마음을 잘 잡지 못하면 오히려 전체적으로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세, 흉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로 운세는 좋지 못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정도를 걸어가시고요. 주의, 매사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매사 순리와 이치대로 정도를 걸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7월 27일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죠. 소띠분들 오늘 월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사의 아내를 내비두고 집을 나가는 거죠. 전체적으로다가 내가 급하게 급하게 처리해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고 지금 급하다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매사 자신과 자신의 주변을 잘 살펴서 문제가 되는 일은 없는지 꼼꼼하게 살펴서 미리 대처하고 대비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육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하지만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고요. 정도를 벗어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한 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시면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의 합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문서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소송이라든지 계약 같은 거, 매매 같은 거, 법정 소송하시는 분들도 더욱더 유리하다. 시험이라든지 학업에 임하시는 분들도 더욱더 유리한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소띠분들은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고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7월 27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분들 파가 들어오네요. 파가라는 것은 집이 부서진 게 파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고 재물관리를, 금전관리를 잘해야 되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출이라든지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호랑이띠분들 역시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면서 크게 무리하지 않는다면 별다른 문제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7월 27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죠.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 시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이에요. 오래 산다는 뜻을 얘기하죠. 그림도 역시 백년 해로를 하신 듯한 두 내분을 그렸다는 것은 전체적으로다가 이성의 운이 아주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연 애정의 운 좋은 날이고요. 또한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 소득과 결실이 풍성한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 분들은 매사 무엇 하시든지 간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은 성과 기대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7월 27일 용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죠. 용띠분들 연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오늘은 힘이 들고 어려움이 예상되는 운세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매사를 좀 여유 있게 하루를 보내는 자세가 필요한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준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요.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 가신다면 큰 무리 없이 자신의 일에 있어서 좋은 성과 기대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서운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시험이라든지 학업, 행정이라든지 법정 소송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계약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좋은 성과 기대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용띠분들은 매사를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은 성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7월 27일 뱀띠 오늘의 운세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시천복 들어오네요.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강실 좋은 집에 흰말을 타고 관복을 입고 그 고대강실 좋은 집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며 소득과 결실 풍성하며 금전 재물의 운도 어느 때보다도 좋은 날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뱀띠분들 역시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더 기대할 수 있는 좋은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뱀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7월 27일 말띠 오늘의 운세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 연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사 뭘 하든지 간에 빨간 관복을 입고 부모님께 절을 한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하시고요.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좋은 성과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7월 27일 양띠 오늘의 운세죠. 양띠의 타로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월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건데요. 그림을 보게 되면 계단에 보점을 짊어지고 지팡이를 짚고 어디론가 열심히 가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오늘 내가 움직인 만큼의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다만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고 매사를 순리대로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진이 들어오는 것은 전체적인 운세가 왼수 같다는 것인데, 특히 사람과의 관계, 남녀지간이라든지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사를 두루두루 유하게 이끌어가실 필요성이 있고요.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은 피하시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시기 질투를 받아서 구설시비에 오르지 않도록 언행을 삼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양띠분들은 전체적으로 타로도 뭐 그게 크게 유리하지 않고 또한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사를 조심하고 순리대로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지간에 오늘은 전체적으로 크게 유리하지 않기 때문에 순리대로 풀어가시고요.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조금 잘 매사를 조금 넓게 보고 행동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손해보지 않도록 내가 시기 질투 받지 않도록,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7월 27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 분들 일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그림을 보게 되면 빨간 관복을 입고 아랫사람을 거느렸다는 것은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고 큰 성공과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이 있다는 것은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충분히 수월하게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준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들어온 날이고, 또한 합이 들어오는 일진이기 때문에 문세운도 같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서운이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사 무엇 하든지 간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법적이라든지 행정 소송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또한 시험이라든지 소송 계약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뭘 하든지 간에 원숭이띠분들은 일진과 타로 모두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7월 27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정랑 들어옵니다. 정랑이라는 것은 이거는 실패 운을 이야기하는 게 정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하든지 간에 오늘 실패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신의 일에 있어서 너무 크게 무리하지 마시고요. 좀 냉철하게 판단하시고 움직이는 게 좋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까지 파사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금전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지출, 분실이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닭띠분들 일진과 타로 모두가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입고 가시고요. 금전관리, 안전관리, 건강까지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7월 27일 개띠 오늘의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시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사 무엇 하시든지 간에 어려움이 예상되고 특히 금전이라든지 부부연애, 애정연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무엇 하든지 간에 순리대로 풀어가시고요. 크게 무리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금전에 대해서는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개띠분들 매사 순리대로 풀어가시면서 크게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7월 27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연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게 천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살님 전에 향을 사르고 기도를 한다는 것은 어려우니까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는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특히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잘 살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돼지분들 매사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고요. 크게 무리만 하지 않고 정도를 걸어가신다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돼지분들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요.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7월 27일 화요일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7월 27일이고 화요일입니다. 음력 6월 18일에 해당하고요. 일진은 병자일, 쥐띠날 가나수에 해당하네요.
오늘의 행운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관리 잘들 하셔서 다음 시간에 또 모두 다 건강하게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하시는 모든 일들이 뜻과 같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물심양면으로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합니다.